어, 들어와. 누가 밀었어, 누가? 누가 밀었어?
오오오오오 그러네 그러네 잠깐만 방금
다 증거가 있어요.
오.
네. 자, 청와대 국감 소식인데요. 오랜만에 전근대적인 국감의 모습 살짝 보여줬어요. 연합뉴스.
네, 운영위 대통령실 국감 한 시간 만에 파행, 여야 배치기 충돌도.
야, 이거 오랜만에 들어보는 배치기.
아, 누구 배가 더 많이 나왔을까?
아, 이거. 네, 지금 뭐 보나마나 이제 국정 발목 잡고 전혀 실체 없는 김현지 어, 부속실장 이야기 가지고 때우려고 지금 모인 건데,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배치기 누가 했냐 요거 가지고 말들이 많았거든요.
참. 네. 음.
음.
옛날 같으면 이거 잘 공개 안 돼. 근데 이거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팩트 체크가 가능합니다.
음. 아, 송원석이 배가 더 나았단 말이네.
자, 여기 보시면 어, 들어와. 누가 밀었어? 누가? 누가 밀었어?
오오오오오 그러네 그러네 잠깐만 방금
다 증거가 있어요.
오.
자,
아, 명확히 확인되는데요.
명확히 확인돼요. 자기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배를 밀어댑니다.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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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렇죠. 네.
지금 국민의힘이 완전히 벼랑, 예, 벼랑 끝에 몰려서
예, 이건 폭행죄 아닙니까? 이 정도면?
네.
이런 저, 전술밖에 이게 낼 게 없는 이런 처지가 아닌가 이런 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데 분명히 저거 영상이 있는데 기사들 보면 그냥 쌍방 과실로 기사를 쓰고 있거든요.
아, 이 언론.
쿠키뉴스.
네, 운영위 이기헌, 송언석 배치기 충돌, 먼저 몸 던져, 어, 폭력 사태 사과해야, 이렇게 맞서고 있습니다.
뭐 강대 강으로 대치하고 있는데 어, 송원석이 사과를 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음.
요거는 명백하게 영상을 통해서 드러나 있고요.
음.
그런가 하면 오늘 뭐 당연히 스타는 강훈식이었다.
음.
아, 계속 이제 김현지 실장 가지고, 아, 제, 죄송합니다. 총무비서관에서, 네,
부속실장.
부속실장.
부속실장, 네, 실장이 맞습니다.
예.
네. 음, 계속 딴지를 거는데 뭐 영상들이 많이 퍼날라지고 있는데 뭐 짧게 이거 하나만 보고 넘어가시죠.
네.
주진우가 오늘도 어, 영상 재생이 안 되는군요.
동, 예.
자, 요걸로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 저분들은 저렇게
주진우.
주진우 씨가
네.
네.
계속해서 이제 뭐 딴지를 걸고 있죠.
음.
예.
있는 위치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답변 드려도 됩니까?
왜 다, 답변을 피하세요?
그러니까 답변, 답변을, 답변을 한다고 하는데 왜 답변을 못하게 하십니까?
네. 아, 아 그러면 그러니까 답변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세요.
답변을 해도 됩니까? 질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못하게, 못하게 자꾸 끊으시면 어떻게 말을 합니까?
하세요. 네, 말씀하시죠. 그러면 체포형 관련해서는 네, 하, 하세요.
그러니까 답변을 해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예.
<laughs>
<laughs> 하세요.
깐족깐족 하다가 본인이 말렸네요.
네.
예.
전혀 상대가 안 됩니다.
예.
강훈식이 누굽니까?
음.
네, 저희 비서실장님이십니다.
<laughs> 삼선이에요, 삼선.
<laughs> 네, 네.
그리고 대통령이 가장 총애하는 이인자입니다.
네. 음.
그 저도 솔직히 강훈식 의원님 일대의 면모와 사뭇 다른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새로운 면모를 보게 된다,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음. 그죠? 음. 우리 허지영 기자도 강훈식 의원 시절에 좋아하셨습니까?
네. 그 좋아할 만한 건도 있었지만, 예, 조금은, 예, 좀 아쉬운 모습도 있죠.
네. 저는 싫어했어요. 아, 시원하게 왜 얘기를 못해, 싫어했다고.
이 대변인이 앞에 계시잖아요.
<laughs> 저는 싫어했어요.
<laughs>
제가 땅콩회항 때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예.
아, 아,
아, 그래요?
<laughs> 훌륭하신
아니,
아니 뭐
분입니다.
어,
개인적으로야 훌륭하신 분이죠.
네, 네.
아니, 저는 뭐, 지난번 당대표 선거할 때도 막 젊은 친구가 나와가지고 막 이재명 대통령이랑 막 맞짱 뜨고 막 그런 모습들이 지가, 어, 어, 지가, 지가 뭐 어떤 정통성이 있는데, 어, 그러면서 되게 건방져 보이고 싫었어요, 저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예. 이재명을 막기 위해 나왔다 뭐 이런 식의 발언까지 했어요. 예, 그래서 좀 음.
그런데 어떻게 비서실장으로 발탁을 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취재를 해보니까 대통령이 당무에 써보면서 일 처리가 너무나 깔끔하고 친화력이 뛰어나다는 것 때문에 요건 제가 직접 취재한 내용입니다.
아, 제 취재와 일치하네요.
네, 그래서 겨, 곁에 계속 두고 무지하게 신뢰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청와대 <laughs> 출입을 지금 삼 개월째 하면서 되게 싫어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매일매일 깜짝깜짝 놀라요.
음. 음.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지? 기자들 상대나 현안에 대한 브리핑 같은 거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가끔 티비에서 보시지만 업무 처리가 무척 정확해요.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그 오랫동안 제가 좀 취재를 좀 하고 있는데 항상 스타일이 보면 그 내 편으로 다 만들면서 같이 일하잖아요.
네. 깜짝 놀랐어. 네네. 음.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함께 성장해.
맞아, 맞아.
실제로 성남시장 시절에 그 옆에 이제 국장이 옆에 측근의 국장을 뒀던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 그 사람이 예전에 제가 알고 보니까 이대엽 전 한나라당 시장의 최측근이었던 거예요.
네네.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결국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왜냐면 일을 잘하니까.
음. 음.
그게 이재명 대통령의 항상 그 반복되는 인사, 예, 풍경입니다.
그렇지. 대통령의 이른바 그 마징가 제트 이론 아닙니까?
네.
어? 철이야 철수야. 그러니까 학탑에 딱 앉아가지고 제대로만 써먹으면 공복으로서 잘 기능할 수 있다.
음.
뭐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음.
정말 좋은 리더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좀 안 좋은 리더들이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옆에 두려고 하질 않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정말 나보다 잘나도 된다, 일만 잘하면 내가 잘 그걸 운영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신 것 같고, 또 더더군다나 레드팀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나에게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둔다라는 것, 이것도 상당히 리더다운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대통령은 자기한테 아부하는 사람 싫어해요.
네. 어, 그렇군요.
실제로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을 선호하고 그런 사람들 옆에 둡니다.
음.
그러니까 분위기가 물론 대통령이 지시하면 그 부분에 이행하는 거는 뼈꼬리 빠지더라도 열심히들 하는데 그 내부 결정과 그 토론 과정에는 대단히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것들을 저희가 계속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기업들도 망하는 순간이 주변에 아첨꾼들만 있을 때 망하게 되더라고요.
음흠. 사실 그 아부를 이겨내는 건 정말
<laughs>
음.
어렵거든요.
음.
심지어 나폴레옹도 그랬다는 거 아니야.
음.
평상시에 정말 아부꾼들을 가깝게 두지 않았어. 그래서 성공했는데 아부에는 그래도 이게 강적이 없어요.
음. 그렇구나.
윤석열이랑 반대네요.
음.
음, 그래서 나폴레옹이 아주 옆에 두던 최측근이 유일하게 대, 그
음.
음.
아, 나폴레옹한테 아부를 했다는 거 아니야.
음.
그 황제께서는 정말 아부꾼들을 가깝게 두시지 않으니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라고 아부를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부에는 사실 장사가 없는데 대통령은 <laughs> 나폴레옹보다 그런 점에서 훨씬
음. 어.
네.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오늘 그래서 이제 저들이 계속 흔들었던 게 김현지 실장이 무슨 뭐 국정농단 세력도 아니고 해먹은 것도 없는데 계속 흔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실제로 어, 대통령실에서 스탠바이를 시켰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네, 대통령실은 국회 결정에 따라 국회 상임위에 출석한다는 입장에 변함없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은 국회를 존중하는 차원에서 일 부속실장이 국회 운영위 출석이 가능하도록 경내 대기를 지시하셨고, 이에 일 부속실장은 대통령의 경외 일정 수행 업무를 해야 함에도
음.
음.
대통령실에서 대기 중임을 알립니다.
이제 엠바고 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대통령이 산불 방지를 위해서 엄청나게 공을 들였어요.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유월 사일 날 취임했잖아요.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유월 오일 국무회의에서부터 얘기해.
음.
음.
아 그랬어요?
음.
산불 어 이거 지난 아마 후보 때인가 그 강원도에 산불 났을
네.
산불, 예.
때 삼 박 사일 동안인가 머물면서 현장에서 격려한 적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네네.
후보 시절인가요? 대표 시절.
예, 맞아요.
네.
후보, 예, 예, 예.
후보 시절에. 그때 본 거야. 이게 아, 산림청이 총대를 잡으니까 이게 업무 체계가 협조가 안 이루어져서 음.
음.
군 헬기가 빨리 투입되면 좋은데 군 헬기가 그 지체되는 걸 본 거야.
명령,
그래가지고 유월, 제 기억으로도 유월 오일부터 지시했어.
음.
요거 산불과 관련해서 군과 어, 관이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초기부터 신속 대응할 수 있도록 해라.
음.
근데 이게 그때는 손발이 안 맞으니까
음,
음.
다 뭐 저 부처 그 장관들도 다 저쪽 애들이고.
그렇죠. 예, 그렇죠. 책임 떠넘기만 하- 하는 게
예.
음.
많죠.
그래서 다시 칠월에 또 다시 지시했어요.
예. 음,
그래가지고 사 개월 만에 이제 이게 시스템이 잡힌 거야.
음.
그래서 대통령이 몸살 기운이 아직 채 가시지도 않은 상황에서 수리온 헬기 있잖아요.
네.
그 산불 관제용 군용 헬기입니다. 그 헬기를 타고 시찰을 하는 일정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사 년 동안, 아, 사 개월 동안 공들여가지고 하는 거 당연히 부속실장이 수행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부속실장한테 어, 가라 그냥 국회에.
음. 음.
그래서 오, 오전에 가겠다고 스탠바이 시킨 거예요.
아, 그랬군요.
네, 근데도 오히려 지금, 어, 오지 말라고 한 게 내란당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힘이죠. 예. 그,
내란당에서 왜 갑자기 입장을 바꾼 거예요?
그 실질적으로, 아, 그 오전 지금 오- 말씀하신 대로 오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네.
음.
대통령의 중요한 업무가 있기 때문에 오후 한 시까지는 참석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예.
그렇지. 그러니까 오전부터 쫙 비워놨단 말이야.
네.
그죠?
거기 동의하면 되잖아요.
네.
정말 물어볼 게 있다 하면 불러서 물어봐야죠.
네.
그 시간이라도 활용해서.
아, 근데 왜, 왜 여태까지 불러달라고 해놓고 왜 거부한 거예요, 국힘당에서?
근데 예. 안 오길 바라는 거죠. <laughs> 안 오면 더 좋다. 그래서 그 흑막 속에 김현지라는 이름을 계속 남겨두고 싶어하는
이해하기가 어려워, 저들의. 예.
음.
음, 아, 또 써먹으려고.
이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진짜 못됐다, 쟤들.
음. <laughs>